8시 50분이 막 됐습니다. 지난해 이어 올해도 부동산은 계속해서 뜨거운 감자가 될 전망입니다. 오늘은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 부동산금융자산학과 이태광 교수와 함께 2021년 부동산 시장을 정리해보고요. 올해 달라지는 부동산 제도와 함께 시장도 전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교수님?
예, 안녕하세요.
네, 아침 일찍 감사드립니다.
예. <clears throat>
자, 지난해 돌아보면 부동산 시장을 분석할 때 불장이라든가 고공행진 이런 단어들이 자주 등장했던 걸로 기억이 됩니다.
네.
일단 강원도로 한정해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네.
2021년 강원도의 부동산은 어떤 해로 기록될 것 같습니까?
네, 2021년 부동산 시장을 흔히들 이야기하는 그 사자성어로 저도 이야기한다면요.
네.
그 경강부회라고 해서 이치에도 맞지 않는 것을 억지로 끌어다 붙이는 것을 경강부회라고 하는데, 그래서 경강부회라고 <laughs> 볼 수 있고요.
예.
그다음에 2020년부터 7월 임대차 3법을 해서 강원도 역시 전세 가격이 불장이 된 점이 그 원인이 있었다고 보고요. 그리고 수많은 그 역대 많은 부동산 정책이 나오면서 여기저기서 부작용이 발생했다는 것을 다들 느끼실 겁니다. 그래서 또 많은 분들이 생각하실 때 우리 특히 강원도 같은 경우는 이제 아파트 분양하면서 가격이 하락한다고 보시는 경향들이 있어요.
예.
근데 사실 그것이 틀린 얘기는 아닙니다.
예.
그러나 그 적정한 공급 분양은 오히려 가격이 일시적으로 상승하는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 왜 그런가 하면 신규 분양 아파트가 구축 아파트 가격보다 높게 분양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군요.
그래서 구축 아파트가에 따라 상승하기 때문에 가격이 상승하는 원인이 되기도 하고요.
네.
강원도 전체가 높은 가격에 분양했기 때문에 고공행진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이제 강원도는 특히 이제 SOC, 사회간접자본, 도로, 그다음에 교통 등 여러 가지 이슈와 호재들이 있었기 때문에 상승의 원인이 있지 않았나 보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딱 말씀드리면 유동자금의 확대, 저금리 기조, 그다음에 정부의 규제, 그다음에 신규 아파트의 고가 분양을 해서 2021년은 혼동의 그 시대가 아니었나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네.
네.
비규제 지역이었던 것도 영향을 분명히 미쳤을 것이고요. 어쨌든 이렇게 가격 오름세가 이어지다 보니까 서민들 입장에서는 주거비 상승으로도 이어집니다.
네, 예, 그렇죠. 네.
교수님은 이 부분 어떻게 보세요?
지금 조금 우리 지역에서도 좀 어렵다, 이렇게 상승되고 있어서, 근데 이제 그런 여러 가지 이유가 우리가 정부의 그 정책 그로 인해서 풍선 효과라는 게 있는데요.
네. 아, 예.
예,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풍선 효과 말고도 또 두 가지가 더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보통 이제 스프링 효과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하방 경직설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정부에서 누르면 누를수록 그럼 아이러니하게도 이제 그 가격이 상승하는 결과를 우리가 보지 않았습니까?
어허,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하방 경직성에서 우리가 뭐 기름값이나 뭐 이런 것처럼 뭐 떨어질 때는 뭐 굉장히 조금 떨어지는데 올라갈 때는 많이 올라가는 것이 또 부동산입니다.
예. 아유, 그렇죠.
예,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풍선 효과, 나비 효과가 나타나서 좀 아까 규제, 그 다음에 이제 가장 그래도 그 규제 풍선 효과가 규제 지역과 비규제 지역이 지금 확연히 틀린 게 뭐냐면 취등록세, 재산세, 양도세, 대출 규제 등 이런 것들이 전부 완전히 틀려요.
예.
틀리다 보니까 비규제 지역으로 이제 자산을 옮기는 이제 에셋 뱅킹이라든지 또 투자자들의 이동 현상이 나타나면서 우리 지역에 약간의 부작용이 나타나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세테크가 그 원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자, 작년을 정리를 해봤는데 해가 바뀌면서 분야별로 여러 제도들도 도입을 앞두고 있습니다만 부동산 분야는 올해 어떤 것들이 또 달라지게 됩니까?
네. 예, 근데 주로 그 해가 바뀔 때 그 새로운 다짐 등으로 뭐 해마다 새로운 정책들이 나오기도 하고 예상하기도 하고 실행하기도 합니다.
그렇죠.
근데 이제 내년 2020년은 예, 올해는 예, 다른 해와 그 틀린 것이라면 대선과 지방선거에 있어서 새로운 제도에 대해서 수많은 공약들이 나오고 있어서 예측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올해죠, 올해. 예. 아, 그런 면이 있겠네요.
예, 그런데 이제 현재 정부의 그 금융감독원 기획재정부에서 이야기하는 가계대출에 대한 문제로 인해서 대출 규제가 올해서부터 DSR 총부채 상한부채가 2억 이상 규제가 강화되고 있습니다. 그 2억 이상의 주택 매입이 어려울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뭐 대출이 뭐 40%밖에 안 나오니까. 그러다 보니까 2억 이상의 거래는 줄어들고 2억 이상, 3억 이상의 주택 가격은 신규 수요자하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갈아타신 분들은 높은 가격의 거래가 예상이 될 것 같아요. 근데 2억 이상의 이제 주택들은 이제 대출이 안 나오다 보니까 거래량이 많아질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 저가 주택들이 좀 상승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금리 인상과 대출 규제, 세제 변경 등이 예상됩니다. 강원권의 부동산 시장에도 막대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십니까?
뭐 막대하다고 볼 수는 없는데 그렇다고 전혀 뭐 없다고 볼 수는 없겠죠. 근데 이제 금리 인상하고 대출 규제, 세제 면에서 한 가지씩 그 키워드를 가지고 이야기해 보면 금리 인상 면에서 전세 대출을 일으키신 분이 전세 대출에 대한 금리 상승으로 인해서 가계소득에서 불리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대출받고 임대하신 집주인하고 대출받아서 영끌한 대출자에게 좀 영향이 있을 거고 힘들 것이고요.
네.
그다음에 또 특히 그것보다 또 코로나로 인해서 그 대출 받은 자영업자들이 좀 어려워서 상가나 사무실 같은 것들이 부동산에 좀 영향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자, 좀 폭을 넓혀서 올해 임인년 강원도 주택시장 전망을 좀 해주신다면 어떻겠습니까?
네. 가장 어려운 게 전망인데요.
그렇죠. <laughs> 그렇긴 합니다.
<laughs> 네, 간단히 말씀드리면 많은 전문가들이 지금 현재는 하락한다, 반대로 상승한다, 보합한다, 여러 가지로 나타나고 있어요.
예. 네.
근데 전국과 강원도 전체 가격에 대해서 상승과 하락에 대해서 이야기하기보다는 지금은 이제 지역적, 국지적 현상이 더 중요하다고 판단이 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풍선효과 이런 것들이 있듯이 이제 국지적 현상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근데 중요한 사실은 이거예요. 수도권하고 광역시가 그동안 몇 년 동안 계속 상승을 했습니다.
그렇죠.
강원도는 그렇게 좀 덜 올랐거든요. 근데 그래서 좀 앞으로 강원도는 좀 그런 면에서는 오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네.
또 한 가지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강원도도 많은 아파트를 분양을 했는데 특히 이제 30평대에 이제 우리가 그런 얘기하면 안 되지만 84평방미터, 이제 104평방미터 같은 걸 공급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네. 예, 예.
총 분양의 약 한 80% 정도 분양했기 때문에 그 아파트들이 이제 입주하는 시기에 좀 조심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네네.
자, 부동산 관련해서 궁금한 게 워낙 많은데 시간이 모자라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듣도록 하겠고요.
예. 예, 예.
기회가 된다면 한 번 더 연결해서 저 남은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그러세요.